2.7버전 전반부 캐릭터로 갈브레나가 확정되었는데요. 이 갈브레나는 어떤 캐릭터일까요? 갈브레나는 악마와 대화를 하며 그 힘을 빌려서 잔상들을 사냥하는 인물로 보이는데요. 이미지에 보면은 염소와 뱀, 그리고 하피와 켈피아 같은 다양한 형상들이 보입니다. 이것들은 전부 악마나 요괴와 관련되어 있는 동물들인데요. 이래서 갈브레나는 악마 또는 타락한 천사의 이미지를 가진 캐릭터로 보이네요. 그리고 이번 2.6 버전 스토리에서 아우구스타의 회상에 엔젤이라는 캐릭터가 등장하는데요. 갈브레나는 이 엔젤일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이번 설명에서 망령을 인도하는 천사라고 되어 있고 갈브레나의 컷신에서 오랜만에 리나시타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 갈브레나는 리나시타에서 지낸 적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흑조의 침식으로 목소리와 대화 가능한 것으로 보아 이 엔젤이 갈브레나일 가능성은 더욱 높다고 보입니다. 심지어 어릴 때 외형도 엔젤과 갈브레나는 상당히 비슷하군요. 그럼 이 갈브레나는 어떤 속성에 무슨 무기를 사용하는 캐릭터일까요? 갈브레나의 공명 어빌리티는 연옥입니다. 악마들은 갈브레나의 불꽃에 휩싸여 모조리 불타 삼켜진다고 하는데요. 뭔가 인멸 같기도 하지만 이 불꽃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저는 용융일 가능성이 더욱 높다고 생각되긴 합니다. 실제로 대사에서도 이 악한 불꽃으로 악마를 사냥하겠어 라고 하기도 하고요. 무기는 권총으로 예상되는데요. 물론 명조가 눈에 보이는 무기와 색상으로 속성과 무기를 예상하기 힘들긴 하지만 갈브레나는 더블 배럴을 들고 있고 실제 컷신에서조차 이 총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용융 속성의 권총 캐릭터라고 생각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갈브레나는 명식을 사냥하기 위해서 리나시타로 돌아온 캐릭터입니다. 마지막 쿠키 영상으로 봤을 때 아마도 띠띠와 갈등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리 띠띠는 행복할 수 없는 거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